네, 지금 첫 진입하기 전이고요. 지금 삼백 틱에서는 이제 매도 시그널이 곧 뜰 것 같고, 오백 틱에는 일단 뭐 먼저 떠 있죠. 예, 오백 틱에는 매도 막대가 일단 먼저 떠 있기 때문에 지금 삼백 틱에서 예, 매도 막대를 기다린 다음에 매도 시그널이 완성이 되면 그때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일팔일칠공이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은 삼백 틱에도 예, 매도 막대가 뜨지 않을까 예, 싶고요. 지금 지지는, 네, 사-, 지지가 지금 한 일팔일칠공 정도에 예, 있는 것 같네요. 여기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곧 있으면은 다시 내려올 확률도 예, 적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떴다가 지금 다시 사라졌는데 완성이 되면 지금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지금 삼백 틱에서 지금 계속 떴다가 사라졌다가 했기 때문에 진입을 했고, 지금 바로 익절을 할 수 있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도 막대 지금 나왔고, 지금 매도 시그널 완성됐죠? 지금 한번 진입해 봐, 해봤습니다. 지금 과연 익절을 할 수 있을지. 그렇지. 아주 나이스하게 지금 이렇게 익절을 하면서 오늘의 첫 진입 십이만 팔천 원을 익절을 했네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이렇게 저희 티제이 아카데미 차트에서는 시그널이 떴을 때 바로 이렇게 익절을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최근에도 보여드리고 있죠. 한번 저희 티제이 아카데미와 함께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